여러분, 혹시 매일같이 열심히 일하는데도 이상하게 돈이 모이지 않고 자고 일어나도 몸이 무겁고 찌뿌둥하신가요? 집안에 좋은 일이 생기는가 싶으면 금세 흩어지고 가족들 얼굴에 웃음꽃이 피는 날보다 걱정이 가득한 날이 더 많으신가요? 그 모든 문제의 해결 열쇠가 놀랍게도 여러분 집안에 이미 있는 거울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집안에 복을 부르는 거울이 있는가 하면 애써 들어온 복을 뻥 차버리는 거울도 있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은 집안의 거울을 돈과 복을 끌어당기는 마법의 도구로 만드는 모든 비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십오 분 뒤 여러분은 어떤 거울을 어디에 두어야 우리 집이 금전운 넘치는 명당으로 바뀌는지 정확히 알게 되실 거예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살짝 눌러보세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금전운을 여는 첫 번째 열쇠가 됩니다. 특히 좋아요를 누르는 순간 재물의 기운이 여러분 쪽으로 직접 흘러들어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댓글에 금전운 받아갑니다 라고 한 줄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을 하나하나 정성껏 읽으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재물운이 열릴 수 있도록 진심을 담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거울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풍수라고 하면 너무 어렵고 복잡하게 생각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풍수의 핵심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바로 좋은 기운은 받아들이고 나쁜 기운은 내보낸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집안에서 이 기운의 흐름에 가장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물건이 바로 거울입니다. 잘못 놓인 거울 하나가 마치 길 한가운데에 떡하니 버티고 선 교통경찰처럼 좋은 기운의 흐름을 딱 막아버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바로 정면에 거울이 있다면 어떨까요? 바깥에서 여러분을 따라 들어온 귀한 복과 행운이 제 집을 찾아왔나 싶어 반가워하다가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보고는 어이쿠, 이 집은 이미 복이 가득 찼나 보네. 내가 있을 자리가 없겠다 하고는 놀라서 그대로 뒤돌아 나가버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또한 침실에 누워있는 내 모습을 훤히 비추는 거울이 있다면 밤새 내가 잠을 자며 회복해야 할 생기와 활력을 거울이 쪽쪽 빨아먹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기는커녕 천근만근 몸이 무겁고 배우자와의 사이도 괜히 사소한 일로 삐걱거리게 되는 것이죠. 거실 소파에 앉아 편히 쉬어야 할 시간에 거울이 소파를 비추고 있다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계속 긴장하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내 기운이 흩어지고 있으니 집에 있어도 편히 쉬는 것 같지가 않고 마음이 불안해지는 겁니다. 이처럼 거울은 단순히 내 모습을 비추는 물건이 아니라 우리 집의 기운을 조절하는 중요한 조절 장치입니다. 이 장치를 잘못 사용하면 기운이 뒤죽박죽 엉망이 되고 반대로 잘만 사용하면 막혀있던 돈줄이 시원하게 뚫리고 집안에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의 집은 지금 어떻습니까? 혹시 나도 모르게 복을 내쫓는 거울을 두고 계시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풍수에서 거울을 왜 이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걸까요? 옛 지혜에 따르면 거울은 기운을 반사하고 또 증폭시키는 두 가지 강력한 힘을 동시에 가졌다고 봅니다. 햇빛을 돋보기로 모으면 종이를 태울 수 있듯이 거울은 좋은 기운을 한 곳으로 모아 그 힘을 몇 배로 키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원치 않는 나쁜 기운이 들어올 때는 그것을 매정하게 쳐내어 집안을 보호하는 방패 역할도 하지요. 그래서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집을 지을 때 거울의 위치를 아주 신중하게 결정했습니다. 거울을 기운의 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문을 어느 방향으로 내느냐에 따라 우리 집에 들어오는 손님이 달라지는 것과 같아요. 재물운을 부르는 방향으로 문을 열면 재복이라는 귀한 손님이 찾아오고, 건강운을 부르는 쪽으로 문을 열면 건강이라는 반가운 손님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엉뚱한 곳에 문을 내면 불행이나 가난 같은 불청객이 불쑥 찾아올 수도 있는 것이죠. 거울은 또한 또 다른 세상을 비추는 통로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잠자는 모습을 비추는 것을 극도로 꺼렸던 이유도 내가 잠든 무방비 상태일 때 거울 속 세상으로 내 영혼이나 기운이 빨려 들어갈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현대적으로 해석하자면 잠자는 동안 뇌는 쉬어야 하는데 거울에 비친 움직임이나 형상이 무의식을 자극하여 깊은 잠을 방해하고 결과적으로 생체 에너지를 고갈시킨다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거울은 보이지 않는 기운의 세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거울을 그냥 얼굴이나 보는 물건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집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소중한 보물로 대하셔야 합니다. 그 보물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돈복 터지는 거울 배치의 첫 번째 비법, 바로 현관 거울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제대로 하셔도 집 안으로 들어오는 재물의 양이 달라집니다. 현관 거울은 무조건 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왼쪽 벽에 두십시오. 이것이 바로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최고의 비법입니다. 왜 왼쪽일까요? 풍수에서는 예로부터 좌청룡 우백호라는 말을 아주 중요하게 여깁니다. 집을 기준으로 왼쪽은 재물과 번영을 상징하는 청룡의 자리이고 오른쪽은 명예와 건강을 상징하는 백호의 자리입니다. 따라서 재물운을 강력하게 끌어오고 싶다면 현관의 왼쪽에 거울을 두어 재물의 기운을 반사하고 증폭시켜 집안 깊숙이 끌어들여야 합니다. 마치 청룡의 기운에 날개를 달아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때 거울의 크기는 작아도 괜찮지만 가급적 외출하기 전 온몸을 비출 수 있는 전신 거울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온몸을 비추는 거울은 나의 기운 전체를 점검하고 상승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외출 전 전신 거울 앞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단정하게 매무새를 가다듬고 나는 오늘 큰 돈을 벌 자격이 충분하다. 나는 만나는 사람마다 좋은 인상을 준다고 스스로에게 힘찬 기운을 불어넣어 보세요. 이렇게 당당하게 나서는 사람에게 대인운과 사업운, 금전운이 따르지 않을 리가 없습니다. 반대로 명예운이나 직장에서의 승진 혹은 가족의 건강이 더 중요하다면 오른쪽 벽에 거울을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백호의 기운이 강화되어 외부의 나쁜 기운으로부터 우리 가족을 튼튼하게 지켜주고 사회적인 성공을 돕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욕심을 부려 양쪽 벽에 모두 거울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왼쪽의 재물운과 오른쪽의 건강운이 서로를 비추게 되면 기운들이 서로 충돌하고 반사되어 오히려 혼란스러워지면서 모든 좋은 기운이 흩어져 버립니다. 마치 두 개의 자석을 같은 극끼리 마주대면 서로 밀어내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의 집 현관 양쪽에 거울이 있다면 둘 중 하나는 반드시 치우거나 가리셔야 합니다. 어떤 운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따라 하나만 남겨두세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 현관문과 마주보는 곳에 거울이 있다면 지금 당장 위치를 바꾸세요. 만약 붙박이장이라 옮기기가 어렵다면 거울 앞에 키가 작은 화분이나 예쁜 그림을 두어 거울의 기운을 중화시켜 주어야 합니다. 작은 화초 하나가 밖으로 새어나가려던 복을 붙잡아 주는 귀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온 가족이 함께 모이는 공간, 바로 거실입니다. 거실에 거울을 잘 두면 신기하게도 가족 간의 다툼이 줄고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게 됩니다. 거실은 집안의 심장과도 같은 곳으로 이곳의 기운이 좋아야 집안 전체에 활력이 넘치게 됩니다. 거실 거울 배치의 핵심은 밝은 기운을 집안으로 끌어들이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위치는 바로 햇빛이 잘 드는 창가 근처입니다. 하지만 창문을 정면으로 비추어서는 안 되고 창가 옆 벽면에 비스듬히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거울이 창을 통해 들어오는 밝고 따스한 햇살, 즉 이 양의 기운을 집안 구석구석으로 반사시켜 줍니다. 마치 집안에 또 하나의 작은 태양이 생긴 것처럼 공간 전체가 환하고 활기차게 변합니다. 이런 집에서는 가족들의 마음도 긍정적으로 변하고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커져 자연스럽게 화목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해가 뜨는 동쪽이나 남쪽 창가 근처에 거울을 두면 번영의 기운이 더욱 강해져 사업이나 학업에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거울이 거실 소파를 정면으로 비추게 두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소파는 우리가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는 공간인데 거울이 소파에 앉아있는 사람을 비추면 무의식 중에 기운이 뺏기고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내가 쉬고 있는 모습을 누군가 계속 지켜보는 듯한 느낌을 주기 때문이죠. 또한 텔레비전 바로 옆이나 맞은편에도 거울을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텔레비전의 강한 전자파와 거울에 반사하는 기운이 충돌하여 매우 혼란스러운 에너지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이는 가족들의 집중력을 떨어뜨리고 신경을 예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거실에 거울을 둘 때는 화려하고 장식이 많은 것보다는 깔끔하고 테두리가 둥근 형태의 거울이 좋은 기운을 부드럽게 순환시키는데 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거울의 아름다운 풍경이나 밝은 그림이 비치도록 위치를 잡아보세요. 예를 들어 거실 벽에 걸린 풍요로운 과일 그림이나 아름다운 꽃 그림이 거울에 비치면 그 풍요로움과 아름다움이 두 배로 증폭되어 집안에 가득 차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거실을 한번 둘러보세요. 거울이 혹시 어둡고 칙칙한 구석을 비추고 있지는 않나요? 아니면 소파에 앉은 가족의 뒷모습을 훤히 비추고 있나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거울의 위치를 바꿔 밝은 창가나 아름다운 그림 쪽으로 방향을 돌려보세요. 그것만으로도 거실의 공기가 달라지고 가족들의 표정이 한결 밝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우리 삶의 삼분의 일을 보내는 아주 중요한 공간, 침실과 재물을 관장하는 주방의 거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침실 거울의 위치 하나가 부부의 애정운을 좌우하고 주방의 작은 거울 하나가 우리 집의 곳간을 채울 수도 있습니다. 먼저 침실부터 살펴보죠. 침실 풍수에서 이것 하나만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철칙이 있습니다. 바로 잠자는 내 모습이 거울에 비치지 않게 하라는 것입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의 침대에 누웠을 때 정면이나 옆면에 있는 화장대 거울 혹은 붙박이장 거울에 자신의 모습이 보인다면 이는 매우 좋지 않습니다. 밤새도록 거울이 나의 생기를 앗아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잠을 자면서 낮 동안 소모했던 에너지를 재충전하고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합니다. 그런데 거울이 잠자는 나를 비추고 있으면 거울 속에 또 다른 내가 나의 기운을 나누어 가지거나 혹은 훔쳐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오래 자도 피곤하고 꿈자리가 사나우며 아침에 일어났을 때 기분이 상쾌하지 않은 것입니다. 특히 부부가 함께 자는 안방에서 침대를 비추는 거울은 두 사람의 애정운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집중해야 할 기운이 거울 속 허상에게로 분산되면서 오해가 쌓이고 다툼이 잦아지게 됩니다. 풍수에서는 이를 도화살을 부르는 배치라고 하여 금기시합니다. 다른 이성이 부부 사이에 끼어드는 형국을 만들기 때문이죠.
만약 화장대나 붙박이장 때문에 거울의 위치를 바꿀 수 없다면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반드시 예쁜 천으로 거울을 가려두는 습관을 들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과 부부의 행복을 지켜줄 것입니다. 사실 가장 좋은 것은 침실에는 가급적 거울을 두지 않는 것입니다. 꼭 필요하다면 문을 열면 안쪽이 보이는 붙박이장 문 안쪽이나 평소에는 닫아둘 수 있는 화장대 덮개 안쪽에 거울을 설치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에 거울이 있으면 식복이 두 배로 늘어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식복은 곧 재물복과 연결됩니다. 주방에 작은 거울을 하나 걸어두되 가스레인지나 불을 사용하는 곳이 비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불의 기운이 거울에 반사되면 집안에 다툼이나 화재의 위험이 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좋은 위치는 식탁에 앉았을 때 풍성한 음식이 차려진 식탁의 모습이 거울에 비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풍요로움이 두 배가 되어 우리 집의 재물창고가 늘 가득 차게 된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혹은 쌀통이나 냉장고처럼 식재료를 보관하는 곳이 은은하게 비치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주방 거울은 너무 크지 않은 것이 좋고 항상 깨끗하게 닦아주어야 합니다. 기름때나 음식물 자국이 묻은 거울은 오히려 재물운을 달아나게 하니 명심하세요. 자, 지금까지 현관, 거실, 침실, 주방까지 공간별 거울 배치법을 살펴봤는데요. 이제 이 지혜들을 우리 집 상황에 맞게 어떻게 똑똑하게 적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론을 아는 것보다 지금 당장 내 집에서 실천하는 것이니까요. 먼저 나는 원룸에 살아서 공간 구분이 없는데 어떡하죠? 라고 걱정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공간마다 가상의 선을 긋고 원칙을 적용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잠자는 공간만큼은 반드시 파티션이나 커튼 혹은 책장을 이용해서 다른 공간과 분리해 주세요. 그리고 그 잠자는 공간 안에서는 절대로 침대가 거울에 비치지 않도록 하는 원칙을 지키는 겁니다. 현관 역할을 하는 출입문 근처에는 신발장 옆이나 벽에 작은 탁상 거울이라도 좋으니 왼쪽에 하나 놓아보세요. 그 작은 거울이 바깥의 좋은 재물 기운을 끌어들이는 안테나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집은 너무 어둡고 기운이 정체된 것 같아요. 분위기를 반전시키고 싶어요 라고 느끼는 분들을 위한 특별한 비법이 있습니다. 집안에서 가장 어둡고 구석진 곳, 예를 들어 복도 끝이나 계단 밑처럼 빛이 잘 들지 않아 늘 눅눅하고 서늘하게 느껴지는 공간을 찾아보세요. 바로 그곳에 거울을 하나 걸어두는 겁니다. 이때 거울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지만 가능하면 테두리가 둥근 원형 거울이 좋습니다. 원형은 기운을 부드럽게 순환시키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두운 곳에 거울을 두면 거울이 주변의 희미한 빛을 모으고 반사하여 그 공간을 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풍수적으로는 음습하고 무거운 음의 기운을 몰아내고 새로운 양의 기운을 생성시키는 원리입니다. 마치 어두운 방에 작은 촛불을 하나 켠 것처럼 그 공간부터 서서히 밝은 기운이 퍼져나가 집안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게 됩니다. 특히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는 문제로 답답함을 느끼거나 집안에 우환이 있었다면 이 방법을 꼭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화장실 거울입니다. 화장실은 물의 기운이 강한 곳으로 우리 건강운과 재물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곳이 더럽고 어두우면 건강과 재물이 물과 함께 쓸려 내려가 버립니다. 따라서 화장실은 무조건 밝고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조명을 밝은 것으로 바꾸고 가급적 크고 넓은 거울을 설치하여 공간이 더 환하고 넓어 보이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큰 거울은 화장실의 습하고 무거운 기운을 반사하여 흩어버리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화장실 거울은 그 어떤 거울보다도 더 깨끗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세수나 양치 후에 물때나 치약 자국이 남지 않도록 바로 닦아내는 습관을 들이세요. 더러운 거울은 나의 재물운과 건강운을 비추는 얼굴입니다. 그 얼굴에 오물이 묻어 있다면 복이 찾아올 리가 없겠죠. 지금 당장 여러분 집안의 거울들을 하나씩 점검해 보세요. 복을 부르고 있나요? 아니면 내쫓고 있나요? 오늘 우리는 거울이라는 아주 평범한 물건 속에 숨겨진 놀라운 풍수의 지혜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현관 왼쪽에 두어 재물운을 부르고 거실 창가에 두어 가족의 화목을 다지고 침실에서는 잠자는 모습을 피하게 하여 건강을 지키고 주방의 작은 거울로 풍요를 두 배로 만드는 비법까지. 이 모든 것의 핵심은 결국 정성과 실천입니다.
풍수는 무슨 신비한 주술이나 미신이 아닙니다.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에 걸쳐 자연의 이치를 관찰하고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하며 쌓아 올린 삶의 지혜이자 환경 심리학입니다. 거울의 위치를 바꾸는 것은 단순히 물건의 자리를 옮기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공간과 기운의 흐름에 정성스러운 관심을 기울이고 더 나은 삶을 만들고자 하는 나의 긍정적인 의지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겨자씨 한 알만 한 믿음이 있으면 산도 옮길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배운 것들 중에서 단 하나라도 좋습니다. 이거다 싶은 것이 있다면 영상을 끄고 지금 바로 실천해 보세요. 현관 거울에 낀 먼지를 깨끗하게 닦아내는 작은 행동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리고 집안의 기운에 분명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풍수에서 청결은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항상 거울을 맑고 투명하게 유지하세요. 깨끗한 거울은 좋은 기운을 힘차게 반사하지만 먼지 낀 거울은 좋은 기운마저 탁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의 운이 거울처럼 맑고 밝게 빛나기를 바란다면 거울을 닦는 것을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작은 실천들이 쌓이고 쌓여 여러분의 삶에 거대한 행운의 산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지금 당장 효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내가 뿌린 복의 씨앗은 반드시 언젠가 나에게든 나의 자손에게든 풍성한 열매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행복과 만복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늘 평안하십시오.